짠짜잔! 이 식물의 이름은 사철쑥인데요. 이 식물은 봄의 모습을 보면 쑥하고 모습이 아주 비슷합니다. 여기 보면 이렇게 어린 개체는 이른 봄에 나오는 쑥 같죠? 여러분, 이 사철쑥은요, 술 먹고 난 다음날 해장국으로는 최고입니다. 왜 그러냐면 사철쑥은 간의 담즙을 아주 원활하게 촉진시켜서 만성피로를 해결하는 데는 정말 좋다고 합니다. 여러분, 사철쑥 찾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일단 주변에 물이 많고 안개가 잘 끼는 지역을 찾아야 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척박하고 돌이 많은 곳을 찾아야 합니다. 이 식물은 배수가 잘 되어야 합니다. 뿌리에 물이 찌는 것을 매우 싫어합니다. 여기 보시면 털이 많죠. 척박한 환경에 사는 식물들은 뿌리가 어, 땅으로부터 수분 공급을 받기가 어려워서 수많은 털로 안개가 잘 발생되는 곳에서 수분을 공급받도록 진화를 했답니다. 여러분들도 돌이 많은 이런 곳에서 사철쑥 한번 찾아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조금 뜯어서 맛을 볼게요. 음, 이른 봄에 먹는 쑥하고 맛이 똑같은데 향이 국화향이 좀 납니다. 아, 그리고 이 식물은 생각보다 많이 먹어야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. 아, 만성피로에 시달리시는 분들은 사철쑥 씨를 인터넷에서 구입하거나, 이게 작년 묵은 대거든요. 이렇게 가을에 씨가 열리면요, 이 씨를 받아가지고 꼭 집에서 재배하여서 드셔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와, 이야, 시원하다.